아, 오래간만에 동글이가 나타났어요. 동글아, 아, 귀여워. 동글아, 잘 있었어? 아, 동글아, 내 니 얼마나 내 걱정했는데. 어? 아니, 동글이가 하도 안 보여가지고, 아, 얘 어디 사고 그랬나? 아니면 얘 어디로 갔지? 아, 갑자기 우리 동네 나타났던 애래가지고 내가 좀 많이 걱정을 했어요. 한동안 너무 못 봐가지고. 아, 귀여워라. 동글아, 먹어라. 먹어. 아, 동글아, 어떻게 알고? 니 혹시 여기 와갖고 계속 밥 먹었어? 아유, 동글아, 너무 귀엽다. 너무 반가워, 동글아. 내 여기 맨날 밥자리 밥 놓을 테니까 여기로 먹으러 와, 동글아. 어? 아휴, 아휴, 너무 귀엽죠? 진짜 모든 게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제가 보자마자 딱 이름이 딱 동글이라고 <laughs> 부르고 싶은 거예요. 아, 딱 한 번 보고, 아니다, 딱 두 번 봤나? 두 번 영상 찍은 게 아마 있지 싶은데. 아, 그래갖고 저번에 한번 색깔이 이런 애, 제 생각에는 동글인지 모르겠는데 동글이는 약간 다리를 좀 약간 절어요. 그래갖고 혹시 얘한가 싶어갖고 봤는데 금방 사라져가지고, 아, 동글인지 아닌지 확인을 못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많이 좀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. 아, 얘 왜 안 오지? 뭐 사고 났나 하면서 조금 걱정 많이 했더만, 아, 이래 보니까 너무 반갑다. 진짜 저한테 이렇게 밥 한 번씩 먹으러 오는 애가 안 보이거나 이러면 진짜 걱정 많이 돼요. 그건 아마 전부 다 모든 캣맘 분들 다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, 저랑. 아, 보이던 애가 보여야 되는데 보이던 애가 안 보이고 이러면, 아, 진짜 많이 걱정됩니다. 아, 동글아, 아, 먹어 먹어. 아, 보니까 반갑다. 동글아, 이 자리 항상 내가 밥을 놔두니까 여기 와서 먹어, 동글아. 어? 저 위쪽으로 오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여기는 네 자리야, 네 자리. 응? 동글아, 알았지? 여기 내 밥을 놔둘 테니까 여기 와서 밥 먹어. 아, 아유, 이쁜 동글이, 동글아. 아휴, 얼굴 좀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. 얘는 딱 생긴 게 좀 특이하게 생겼고, 제가 딱 보자마자 눈에 딱 띄어가지고. 아휴, 동글아, 너무 고마워. 밥 먹으러 와줘서. 어? 아, 동글아, 먹어. 여기는 니 혼자 실컷 먹고 가면 돼. 알았지? 동글아, 내일도 보자. 내일도 요 와. 만약에 내가 니를 못 보더라도 여기 와서 밥 먹고 가야, 동글아. 알았지? 응? 아유, 잘 먹고 하니까 좋네. 아유. 아, 동글아. <laughs> 얼굴 한 번 더 보자. 동글아, 동글? 동글? 아유, 아유, 아유.